해병대원 특검이 순직 해병 사건 수사 기록 회수를 윤 전 대통령이 직접 지시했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에게 직권남용 혐의를 적용하는 걸 검토 중인데요. 윤 전 대통령 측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이광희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은 2023년 8월 2일 오전 10시 30분쯤 순직 해병 사건 수사 기록을 경북경찰청에 이첩했습니다.
사고 발생 즉시 저는 해병대 수사단 소속 수사관들과 사령관 집무실로 가서 최종적으로 제가 책임지고 이첩하겠다고 보고하였고 경북경찰청으로 사건을 이첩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 국방부 검찰단이 수사 기록을 회수했습니다. 해병대원 특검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수사 기록 회수에 직접 개입한 정황을 포착했습니다. 이첩 당일 오전 윤 전 대통령이 조태용 당시 국가안보실장에게 수사 기록을 회수하라는 취지로 지시했다는 진술을 확보한 겁니다.
보고 받고 대통령이 어떤 지시 내리던가요?
조 전 실장은 이시원 당시 공직기강 비서관에게 전화해 지시를 전달했고 대통령실 파견 경찰관을 통해 경북경찰청에 전파됐다는 겁니다. 회수 지시 당일 윤 전 대통령은 여름휴가 첫날이라 공식 일정이 없었지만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 등과 수차례 통화했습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에게 직권남용 혐의를 적용해 기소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사실이 아니라며 재발 방지 대책 수립과 제대로 조사하라는 것 외엔 내린 명령이 없다고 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회수 지시가 확인되더라도 대통령에게 수사 개입 권한이 있는지를 놓고 직권남용 법리에 대한 다툼이 예상됩니다. TV조선 이광희입니다.